안녕하세요. 박서녕이티비의 선영이입니다. 오늘은 요상한 생김새와 그리고 염색약을 들고 왔는데요. 바로 오늘 해볼 거는 여기 미쟝센의 헬로버블 트렌디 애쉬토프 그레이 컬러를 염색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머리는 탈색을 두 번 한 상태에 염색 한 차례를 했고 그 뒤에 또 한 차례 또 한 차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색깔이 빠져서 다시 탈색모 색깔로 돌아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애쉬토프 그레이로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염색약이 조금 튈 수 있으니까 화장실에서 하려고 왔는데 말이 조금 울리는 죄송한 점이 있어요. 조금 양해해주세요. 염색하러 가볼까요? 이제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머리 감고 와볼게요. 예. 진짜 웃기게 생겼어.
아, 안 돼!
머리까지 감고 왔고요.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말리고 왔어요. 여기는 약간 뿌리 쪽은 노란빛이 돌고요. 탈색모인 요 끝으로 갈수록 회색이 보이실까요? 회색이 돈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나름 잘 된 것 같아요. 그 전에 노란기를 없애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? 보이실까요? 보여요.
이런 색이에요. 여기는 <laughs> 보라색, 회색, 여기는 노란색. 머리털은 왈왈 멍멍이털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